그래서 여기서 돌발 전화를 연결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자, 우리 근희 쌤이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는 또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과 한번 전화 통화 씨디를 연결해서
<laughs>
네.
진짜 리얼하게 한번 네, 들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죠. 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전화 연결. 예.
네.
수 있고 사람들끼리.
사람들끼리 네.
음, 어, 사랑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목사님은 사랑은 희생이고 사랑은 헌신이라 생각하는데, 어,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어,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또 그렇게 사랑했잖아요, 그렇지?
<laughs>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런 것처럼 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이기적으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사랑이 아닌가.
음, 음,
다시 말하면 어, 사랑은 오래 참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나를, 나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좀 교과서적인 대답.
음, 음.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목사님, 아니 너무 감사한데 목사님 혹시 그러면 근희 선생님을 워낙 또 목사님 아끼시고 모두가 아끼시지만 청년 때 어떻게 사랑하면 좋겠다는 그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사실은.
아, 청년 때. 어, 그렇지.
네네. 네.
음, 그래. 나는 어, 언제 한번 청년들하고 그런 얘기가 할 때가 되면 그런 거 얘기하고 싶은데, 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하고 좀 다르잖아, 그지?
음,
다를 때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고민될 것 같아.
음,
예를 들면 스킨십은 어느 정도까지 허용이 되는지, 요즘은 너무 뭐 심지어 뭐 어, 혼전에 그 결혼하기 전에 임신을 한다든지 아니면 동거를 해본다든지 이런 것이 마치 사랑인 것처럼 포장되어 있는데, 어, 나는 청년들도 좀 스스로 거룩을 지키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사랑이 아닌가.
음,
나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나 때문에 좀 빛날 수 있으면 좋겠다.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빛나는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상대방이 좀 빛이 나도록. 그래서 사랑은 상대방의 가슴을 이렇게 닦아주는 거래.
음,
그래서 상대방을 빛나게 하면 그게 나의 기쁨이고 내가 드러나는 거고 그 상대방의 가슴에 내가 비치는 거잖아.
음,
이게 조금 이론적인 말 같은데 요즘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
음, 네.
서로가 조금 더 희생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계산하는 것도 요즘은 뭐 더치페이가 너무너무 자연스럽잖아, 그지?
음.
그런데 예를 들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내가 먼저 이렇게 계산하고 하면 상대방도 그렇게 할 거고, 그러면 그냥 더치페이 하는 거와 금액도 똑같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음.
그러니까 서로가 먼저 이렇게 희생하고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위해서 헌신하면 그게 하나님 안에서 좀 거룩을 만들어가는 육체적인 관계도 똑같은 것 같아.
음.
이렇게 스킨십이나 뭐 이렇게 애정을 표현하는 건 참 좋은 건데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 사랑이란 것으로 포장돼 버리는, 그게 진정한 사랑은 그게 아니잖아.
음. 음.
그치?
음.
그 뛰어넘는 내면적인 사랑이고 서로가 그것 때문에 더 신뢰가 되어주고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더 아끼는 것이지. 예. 우리는 성경적 안에서 허용된 그 시간, 그 부부 관계 안에서는 마음껏 사랑을 나눌 수 있는데 그때까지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나도 좀 참고 기다려주고 그러면서 서로가 순결을 좀 지키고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한 시간에 사랑을 나눈다면 조금만 참으면 더 아름다운 사랑이 있을 텐데 그걸 못 참고 너무 서둘러, 서둘러 보면 차라리 그 사랑이 깨지고 헤어지는 경우도 참 많이 보거든.
음. 음.
그러면 상처만 남잖아.
맞아요. 음.
음, 너무 홀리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닙니다, 목사님. 그 되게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얘기라 가지고 안 그래도 마지막으로 근희쌤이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이제 황, 되게 순간에 놀라가지고 이제 질문을 못 하신 것 같아가지고
네.
음,
근희쌤이 스물일곱 살에 결혼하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하더라고요. 예.
음, 음,
앞으로 이제 결혼에 대해서 이제 남자를 딱 선택할 때 청년들 가장 중요한 좋은 남자의 조건 목사님 생각하는 그거 있다면 하나를 얘기해 주시면 예, 마지막으로 네.
음, 음. 그렇지. 나는 물론 이제 신앙인 거를 기본으로 하고
네.
음.
나는 친절했으면 좋겠어요. 친절한 거.
음.
어, 좀 다정다감하고 친절하고 이게 뭐냐면 어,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거든.
음, 맞아요. 음. 음.
음, 막 겉으로 드러나는 매너가 아니라 마음 안에서부터 상대방에게 특히 남자는 본인은 너에게 진짜 친절한 사람을 만나면 좋겠어. 그게 사랑으로 드러나지 않을까.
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능력도 뭐 중요하고 여러 가지 좋은데 나는 친절한 사람을 만나라고 권면하고 싶어요.
음. 음.
아, 아유, 뭐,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그래요.
네.
네.
아, 이거 뭘 맞죠?
<laughs>
여러 좋은 질문들 맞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친절한 사람 저도 되게 공감이 가요. 사실 뭐 어떤 것보다 사실 능력도 중요하고 저도 뭐 아이의 뭐 아버지고 뭐 맞죠? 가정을 일구고 선생님 오히려 현실을 더 잘할 수도 있고 맞죠?
네.
그러나 백마탄 왕자는 없고 백마탄 환자만 있다는 그 얘기대로
음. <laughs>
<laughs> 절묘하네요.
어, 요즘에는 왕자가 없대요.
예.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환상에 갇히면 현실하고 너무 갭이 많은 거죠.
음.
맞아요.
오히려 내 곁에 있는 희망 있고 소망이 있는 좀 열심히 살고 나에게 정말 친절하고 편안한 사람이 솔직히 내가 온몸을 던져 사랑해야 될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게 될 때 항상 사랑은 가까이 있다 하잖아요.
음.
맞죠?
맞아요.
선생님도 나중에 어떤 주변에서 이제 결혼이 어떤 무르익을 때 나이가 되면 또 찾아야 되는데 그 주변부에서 좀 찾아주면 참 우리
<laughs>
맞아요.
교회 청년 선생님들 다 좋은 분 많죠.
네.
네, 맞죠.
<laughs> 많아요, 많아요,
아직은 젊어가지고 맞죠?
네,
많아요.
<laughs>
맞아요.
진짜 많아요.
맞죠?
네.
아, 진짜 많고 그런데 이제 그런 공동체에서도 찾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맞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전 또 목사님 얘기 들으면서 루이스가 했던 얘기가 조금 떠올랐는데 보면 루이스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아, 요건 조금 요것도 좀 필요한 얘기인 것 같아서 사실은 이게 로맨스로 결혼하는 경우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대요.
음. 음.
음,
옛날에는 어떻게 결혼했냐면은 그 남자 여자가 있으면 아빠 엄마가 정혼을 시켰죠. 맞죠?
음.
음,
결혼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결혼했어요. 그래서 또 육체적인 관계를 하고 이런 것들을 했는데 거기에 사랑이란 요소, 그 로맨스, 에로스가 크게 발휘되진 않았어요.
음.
그런데 어떠냐면은 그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의무를 다했다라고 얘기해요. 전 요게 친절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내가 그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거, 의무를 다하는 거, 그리고 이 여성, 이 남성에게 친절을 대하고 내 마음이 그렇지 않을지라도 사랑으로 대하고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사랑의 어떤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얘기했는데 목사님께서도 친절한 남자라고 얘기했는데 친절은 사랑이 불탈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언제냐면은 배어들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거든요.
음.
사실 의무와 의지에 더 가까워요.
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저 또한 그렇게 해야 되겠고.
음.
어, 너무 전사님 막 좋은 말이 막 맞죠?
예.
음.
뭐, 뭐 이렇게
예.
<laughs>
쏟아내네. 담임 목사님도 좋은 말씀과 또 전사님도 혹시 이 남북의 교육자 수준이 맞죠? 와, 막 감동이 막 쓰나미처럼 <laughs> 막 밀려와가지고. 아, 그 목사님의 말씀이 참, 이렇게 저는 그냥 인간적으로 공감이 돼요.
음. 음.
배려, 존경, 존중. 아니, 담임 목사님도 다 그런 사랑을 하시잖아요. 사모님과 너무. 사실 이거는 좀 여담이지만 그 저희 수련회 갈 때나 사모님 같이 따라가시니까 아니면 어떤 여행 가운데 잠깐 뵀는데 항상 손잡고 다니시더라고요. 아, 그 뒷모습 제가 사진 찍은 것도 있는데 제가 다니 어떤 상황을 딱 만들어서 상황극을 만들었을 때
음. <laughs> 상황.
만약 커피숍에 딱 왔다. 그때 예의 없으면 어떤 식으로 바, 발휘가 될까요?
어, 아니 그냥 좀 어른들한테 예의 없게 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막, 막말, 막대하고, 맞죠?
네네 하고 네, 위아래에 대한 개념이 없는
좀 위아래에 대한 개념이 없는.
음.
그런. 그리고 저는 뭔가 좀 자기의 자기 인생에 대해서 약간 좀 꿈이 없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아, 그, 좀 이렇게 소망 있는 맞죠?
네, 뭔가.
꿈이고 열심히 사는 사람 좋아하시는구나.
네네네. 네네네.
아.
약간 네.
이 근희쌤 얘기 들어보니까 근희쌤이 좋아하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알겠다.
<laughs>
네.
근희쌤은 질서 있는 사람을 원하는 거예요.
음.
질서 없이 무개념한 사람이 아니라
음.
네.
위아래를 구분하고 질서 있게 살아가는 사람을
음.
네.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사,
맞아요.
어.
그 질서 없는 사람 싫어하고 그런 것 같아.
네.
어, 교회?
얘가 꼰대네.
아.
아, 또 이렇게 되는구나.
성숙한 거죠, 성숙한 거.
어, 성숙한 거지. 어,
요즘 볼 수 없는 스물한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살의 생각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도 이제 질서 있는 서로에 대한 어떤 교회적 사랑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음,
배려하고. 근데 막 이제 요즘들은 좀 그런 거 많은 것 같아요. 되게 비판의식은 많은데,
음.
그렇죠.
우리 교회 청년들은 아닌데, 너무 이렇게 비판의식만 있지, 거기서 희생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 우리 목사님 얘기한 대로 더치페이는 굉장히 개인적이고 되게 좋은 것 같지만 굉장히 정은 없잖아요.
음. 네. <laughs>
생각해보면 굉장히 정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뭐 하나 들어가지 않는 게 낯설음.
음.
저도 되게 라떼 스타일이기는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그런 사람 잘 없대요. 청년들은 모르겠어요.
음.
우리 청년들은 안 그렇죠. 서로 살려고 하고 맞죠.
음.
그렇긴 하는데 아, 그 교회 안에서 질서 잡힌 사랑을 느끼는 것도 참 좋은 것 같고 공동체 안에서 맞죠 느끼는 거. 만약에 전사 씨에스 루이스는 만약에 이렇게 질서 잡힌 사랑에서 얘기한 적이 있나요? 뭐 교회적 사랑에 대해서나.
어, 네. 그쵸. 씨에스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교회적 이런, 이런 걸 얘기할 때 조금 천국이랑 자꾸 연결하는, 천국이랑 연결을 해요.
음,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함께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한 영혼이 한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 천하는 하나님 오시게 되고 예수님 오시게 되면은 그게 합일되잖아요. 합쳐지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로 변모하게 되면서 사실 어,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한 명 한 명은 영원히 함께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그런 기준에서 봤을 때 그래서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단 말이 참으로 맞는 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사랑을 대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걸 얘기 많이 해요.
음.
어, 좋네요. 딱 맞네요.
예.
맞죠?
음.
예.
이, 이 사람 저는 제 개인적인 해석인데 그래서 최대한 무례하지 않고자 애를 써요. 왜
어.
음.
그러냐면 지금 무례하면 어차피 우리 다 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건데 천국 가서 서먹서먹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무례하면 다시는 안 보고 싶잖아요.
음.
맞죠?
그 맞아요.
<laughs>
예.
전사님 혹시 근희쌤한테 무례하게 대한 적 없으시죠? <laughs>
아, 미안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예, 예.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웃으면 사랑하죠. 예.
아마도.
사랑이나 이런 걸 얘기하자면 좀 뭔가 배울 게 있는 그냥 다른 사람들 약간 또래나 이런 사람이 저를 봤을 때 저를 통해서 좀 배울 수 있는 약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약간 아, 제 꿈 중에 한 개가 선교 나가가지고 재능 기부하는 것도 꿈이거든요.
음. 어, 예. 음. 네. 아.
그래서 기회가 되면 꼭 선교도 나가서 재능 기부도 하고 싶고 그래서 좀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음. 음. 어, 맞아요.
<laughs>
이렇게 그, 그러니까 좀 보폭이 좀 넓고 맞죠?
네.
사람들이 찾아와주는 좀 좋은 그늘 같은 사람이 되면 좀 좋겠죠.
네.
그 얘기 듣다가 이제 문득 생각나는 건데, 삶이라는 게 이제 그 꿈을 닮, 닮아가고 자기가 원하는 삶의 인생으로서 뭔가 이렇게 닮아가잖아요.
네. 네.
그 뭐, 뭐 언뜻 듣기에는 유학도 꿈 꾸시고 맞죠? 그거 되게 좋은 꿈 같아요. 그렇게 꿈이 이루어지도록 또 많은 분들이 또 선생님 응원하고 맞죠? 그러면 나중에 최고 연, 연, 그 반주자가 되고 맞죠?
네. 음.
이제 전도사님들 덕담이나 또 아야.
음, 음. 어, 덕담해주고 돈, 돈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는 이 근희쌤 얘기를 들으면서 참, 참 뭐라 말할까? 어, 참 요즘 젊은이의 생각이 아니에요. 요즘 젊은이들, 저도 제 친구들 만나보면 삼십 대 초반 친구들은 좋은 차 사는 게 목적이 돼.
음. 음.
그리고 또 뭐 좋은 예쁜 아내 만나고 싶어하고 요런 것들이 꿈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또 꿈이 좀 다른 거잖아. 뭐 좋은 사람 되고 싶다는 꿈, 좋은 사람 되면 돈이 생기나?
음.
<laughs> 절대 그런 게 아닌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 꿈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런 꿈 가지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 하나님이 이 땅에 뿌리신, 하나님께서 어, 뭐 제가 어떤 설교를 봤는데 디아스포라라고 해요. 씨를 뿌리는 것처럼 우리를 뿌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근희, 근희쌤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흙 뿌린 씨앗처럼, 그 씨앗을 그래야지 삼십, 육십 배, 백 배 결실하잖아.
음. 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고, 또 한편으로 씨에스 루이스는 <laughs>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믿는 자들의 삶을 얘기할 때 좀 저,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천국과 지옥의 이혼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근데 지옥에 사는 사람들, 천국에 사는 사람들의 그 대조를 보여주거든요. 천국에 살아, 사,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뭐냐면은 부탁하고 부탁받는 이런 삶이에요.
음.
근데 보면은 근희쌤이 생각하는 게 부탁을 주고 또 부탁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보면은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국에 살아가는 자의 삶인 거죠. 지옥에 살아가는 자들의 삶은 불평불만하고 지금 내 거를 만족하지 못하고
음.
음.
뺏으려고 하고, 그리고 뭐냐면 자꾸 헛된 망상을 하는 거야.
음.
헛된 망상. 지금 내가 사랑하고 돌보는 게 아니라. 근데 근희쌤은 지금 유튜브에서 애들 잘 돌보고 있잖아.
음. 네. 네.
어떻게 보면은 그게 바로 천국의 시-, 실현인 거지.
음.
아.
천국의 삶인 거지.
야, 전도사님 참 이렇게 깊이가 맞죠.
아,
<laughs>
새로운 또 모습. 이 영상 보고 또
아, 아니요.
음.
씨에스 루이스 강의 한번 또 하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맞아요.
아유, 너무
<laughs>
네, 너무 잘하고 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감사하고. 예. 예. 네, 네,
음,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이제 오늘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음.
이렇게 귀한 시간, 사실 두 분도 다 바쁘시고, 또 근희쌤도 이렇게 짬을 내서 이제 원래 약속보다 맞죠. 지, 약속을 잡기 어려운 아, 스케줄
그러니까요.
<laughs>
워낙 많으신 분이라서, 어, 모시기 어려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제 쭉 이제 꿈을 이루기까지 또 이를 이루고 후에도 또 우리 교회가 계속 인연이라는 맞죠.
음.
네.
너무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교회 사역도 늘 하시, 잘 하실 거라고 믿고 늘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 방송 듣는 모든 분들 또 오늘 특별히 가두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또 이렇게 잘 섬겨주시고 또 좋은 공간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전도사님도 바쁜데 또 이렇게 루이스 또 부탁을 받아서 또 부서 사역자로 또 이렇게 같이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특별히 오늘 이벤트로 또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책을 두 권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어, 잠깐 요건 약간 편집? 일단 새 거, 새 거 주세요, 새 거
네네, 새거
네.
주세요.
줍니다.
네.
아, 이거 편집 안 해도 됩니다.
어, 요거는 두 가지 책인데, 하나는 순전한 기독교,
네. 음.
음.
한 가지 네 가지 사랑. 근데 요거는 에, 총체적인 기독교나 어떤 그리스도의 행동 규범에 대한 것들이 많이 있고, 요 네 가지 사랑은 실제적인 사랑이 있어요.
음. 음.
여기 보면은 이런 거 막 보여줘도 되나? 괜찮죠? 요게 막 애정, 우정, 에로스, 자비, 뭐 인간 이하, 애호의 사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책 중에 우리 그린쌤
어.
네, 하면 새 책을
보고 싶은 걸 하나,
저요? 네.
준비했답니다. 와, 전도사님
예, 예, 새 책을 줄 거예요.
어.
센스가, 야, 저도 선물 준비 못해 죄송해요.
예.
배려가 없어서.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아, 이런 상처가 많죠.
아니, 아니, 저, 아, 도,
<laughs>
다음에 한번 제가 답을 한번. <laughs> 네, 네, 아, 자, 어떤 걸 두두두두두 해야 아, 둘 다는 좀 재미가 없어요.
도서관 가는 길에 그냥 사, 샀어요. 예. 예. 둘 다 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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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하나만. 네, 두두두두두.
하나만, 하나만.
저는 네 가지 사랑.
아, 내가 네, 아, 탁월한 선택.
아, 네.
예. 이, 아, 다음 이 시리즈에는 또 선물 주는 시리즈가 될 수 있겠네요. 맞죠?
어.
어, 음,
어, 이거 좋네. 저는 사실 생각은 안 해봤는데.
네.
음, 아, 네네.
아, 저도 이 네 가지 읽어봤는데 너무 좋은 책이고, 진짜 뭐 명저죠.
음.
네, 맞습니다.
뭐 씨에스 루이스가 이십 세기의 뭐 불후의 저작이기도 한데, 특별히 이 두 권은 정말 평생 읽어야 될 책이고, 순전한 기독교는 변증학 책이고, 요거는 이제 보편적인 범죄도 되게 좋은 책이니까, 뭐 나중에 청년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는 쉐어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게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새거 줄게. 아, 이거 왜 새거 있어, 내가.
<laughs>
새 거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아,
아, 제가 좀 더 잘했어야 됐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좋아요.
계속 말 더듬더듬.